이 영상을 보시긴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종이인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뭐 어떤 콘텐츠를 준비했냐면요. 또, 또 이게 색종이가 두 개니까 뭔가 흥미진진하죠? 또 제가 오래간만에 유튜브를 찍으니까 또 퍼득 생각난 게 있는데 좀 어, 우리 동생이 하나 있어요. 걔 동생 데리고 왔는데 이 동생이랑 어, 같이 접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지금 동생 목소리가 어, 지금 유튜브 찍는다 해가지고 흥분해가지고 좀 예, 하고 있어요. 네.
아니야, 나 애기하다 그래.
애기 그럼 이거 못 쳤는데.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추추 출발. 자, 먼저 이거를 하고 싶은 하고 싶은 색깔이 뒤로 가게 해주세요.
하고 싶은 색 뒤로.
그 다음에 세모 적어주세요.
네모.
정확히 맞춰야 됩니다. 아니면 아니면 나중에 어 나중에 아주 못생기게 나와요.
오늘 뭘 접을 건데요?
아, 그리고 오늘 뭐 접을 거냐면 여러분 탱크 미니카라도 들어봤습니까? 그거 그거 한번 접어볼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여기 중앙선 맞춰가지고 세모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아, 그렇게 말고 요렇게요.
음.
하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에 때 이렇게 손톱 자국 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반대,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거를 또 쉽게 말하자면 여기가 여기로 가게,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여기로 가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요렇게.
잠깐만요. 앞뒤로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요만큼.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하면 뼈다귀 같이 생겼네. 뼈다귀.
이렇게?
네.
아, 잠깐만.
그 다음에
나 손톱 자국 내야 된단 말이야. 나 어렵단 말이야, 이게.
이게 진짜 목소리예요.
근데 지금은 긴장해서 그래. 아까 전 긴장해서 그래. 긴장.
원래.
조금 이따가 뭔가 좀 이렇게 할래.
응, 알았어.
자, 이렇게 접고 이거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쪽은 하지 마세요.
아, 이, 여기?
네.
여기를 요렇게.
동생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기 부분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기 요렇게 접고 요렇게 접고 또 반대로도 이렇게 접고 한 다음에 요렇게 삼각 주머니 접기 해주세요. 제가 어, 어린이집 다닐 때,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어린이집 다닐 때 어,
아저씨가 오빠 되게 많았어요. 근데 다 잊어먹었어요.
제가 올, 아, 이게 미니카 엄청 많았는데 또, 또 친구들이랑 놀다 보니까 또 요, 아, 예.
네.
요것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친구들이랑 놀다 보니까 어, 이게 갑자기 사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 난 찾았는데 레고함에서.
어, 그건 너무 못생겼고 그래갖고 어, 지금 음, 이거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딱 맞아야 돼요. 딱.
그래, 알았어.
그리고 요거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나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하면 진짜 차갑다. 이렇게 하면. 음.
그거 아니에요. 조금 있으면 끝나니까 초간단입니다 이거. 아! 제가 또 하나 비법을 알아낸 거 있는데 이쪽만 하고 이거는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접으면 색깔 반반 됩니다.
어, 나도 해봐. 해줘. 해줘. 해줘.
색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처음부터 이렇게 접으시면 좀 깨끗하실 텐데 우리가 지금 알아낸 거라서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접고 하나 둘 이렇게 접고 이것도 이렇게 접고 그럼 반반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아?
아하, 뭔지 알겠다.
아, 아, 먼저 접지 마시고 접지 마시고 제가 오랜만에 이걸 하니까 어, 좀 어색한 기분이네요. 하하. 이렇게 접고
오빠 오늘 몇 월이야?
어, 지금 사월
금요일? 아니, 몇 호일이 아니라 금요일이야?
아니? 금요일은 훨씬 어, 지났고 지금 월요일이잖니. 사월 십사일, 아, 사월 십삼일.
월요일. 월요일.
이게 지금 찍는 시간입니다.
나는 음.
아, 그리고 이거 뒤집으세요.
어, 이렇게 뒤집어서
네, 뒤집고 요거 접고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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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접는 거 아니고 요거 요렇게 요렇게 만져봐주세요. 이렇게
아, 이, 요렇게?
요렇게만, 오케이.
이렇게? 세모씩?
그렇게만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좀 멋지게 하고 싶은 분들은 제가 좀 디테일을 한 것도 만들잖아요. 로봇 같은 거. 근데 동생이 그 블럭을 너무 못 접어가지고 이번에 이걸로 한 겁니다.
어, 오빠, 이건 뭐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한번 접고 그 다음에 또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번 접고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해보세요.
여기도?
응.
이렇게 또 반 접고 이렇게 해서 짜잔, 이렇게.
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했더라? 아, 이렇게구나. 이거 이게 이면이 이쪽으로 가게 이렇게 접고 <laughs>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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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것도 모르냐? 이렇게 여기서 접어봐.
여기도 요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요렇게 요렇게 반이 아니고 여기 선이 있을 거예요. 그만큼 접어주시고,
음, 이렇게
아니 보시다. 여기 또 여기 선이 있잖아. 동생아.
음.
어? 어라? 선이 있잖아. 어? 여기를 요렇게 접으면 된다고. 그 다음에 요것도 요렇게 접어봐.
이렇게 하고 또 여기도 요만큼,
요렇게 이렇게 접은 다음에 네.
여기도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이, 이.
아, 그렇게 말고 어 그렇게는 되긴 되는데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삼각 주머니 하면 여기 있죠. 여기에다가 이거 두 개를 다 넣어주세요. 잠깐만 기다려봐. 그렇게 하고 꽉 누르고 있어.
알았어, 꽉 누르고 있을게. 얼굴만 안 찍히면 되는데 얼굴이 찍힐 것 같아, 곧.
안 지켜? 이렇게 하시고, 야, 채아 이제 나. 얘 동생 이름 채아예요. 채하. 여기 여기 요렇게 적고,
오빠 이렇게?
얘는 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적었어?
오빠. 오빠가 이거 재밌다고 해서 한번 해본 건데, 어? 나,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거. 이게 맞아?
어, 그렇게 맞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여기 이렇게 적고,
여기 위에다가 꾸며도 되겠네.
이렇게 하면 색깔 반반 미니카가 됐습니다. 이거
이거 보이시죠?
그렇게 하지마. 겸손해야 돼. 아, 그리고 이게 또 모드가 따로 있어요. 제가 이게 왜 뾰족한 게 하냐면, 얘 이렇게 하고 여기 뒤로 젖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백조가 돼요. 백조. 이렇게 하면 백조 하, 백조나 하게 되죠. 이렇게 하니까 어, 여기 자르지 마시고, 어, 네, 잘 간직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뭐 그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완성. 아, 그리고 동생이 할 말이 있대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자, 그리고 이거 치는 방법 있잖아요. 이거 거의 알 것 같은데 이거 많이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봐봐요. 여기 뒷부분 있죠? 이 뒷부분을 이 따빰 빠빠빠 이거 아, 아, 아파. 요거를 빠!
오빠 내가 머리에 딱밤 쳐줄까? 으!
아우! 이것도 이렇게 빵 하면 엄청 멀리 가죠?
봐봐. 어, 왜 안 돼?
아주 멀리 갑니다. 이렇게 딱밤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거 딱밤 할 때 왜, 왜 탱크인 줄 알아? 땅 할 때 딱밤이 해서 탱크.
네. 이렇게 해서 완성! 안녕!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야, 그건 또 했잖아!
네.